수원FM 구십육 점 삼 초아의 소통 우체통.
식사하셨어요? 별일 없으시죠? 괜찮으세요? 수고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따뜻한 말로 한 주를 시작해 보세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기회는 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멋지게 준비되어 있어야 하죠. 언제 찾아올지 모를 그 기회를 단번에 잡기 위해 열정 가득, 웃음 가득, 에너지 풀 충전. 오늘도 멋지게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연을 기다리는 동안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요즘 나이를 든다는 것에 대해 자주 생각을 합니다. 늙는다는 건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굳고 마음이 닫히는 것 아닐까요?
혹시 나의 고집에 갇혀 누군가의 이야기를 놓치고 있진 않은지 오늘도 스스로를 돌아보며 마음도 생각도 유연하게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공감되는 글입니다. 나이가 아닌 마음의 굳음이 진짜 늙음이라는 말, 저도 요즘 자주 생각합니다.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다짐이 멋진 것 같아요. 저도 열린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케이윌의 촌스럽게 왜 이래, 로이킴의 그때로 돌아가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내 마음에 어둡고 부정적인 곰팡이를 키우기보다는 작은 긍정의 생각과 행동을 이어가다 보면 어느새 좋은 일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오늘도 내 마음밭에 따뜻한 꽃이 하나 심어보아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맞아요. 긍정적인 생각은 결국 좋은 일로 이어지더라고요. 오늘도 마음밭에 활짝 피어날 꽃을 기대합니다. 루시의 잠깨, 지아의 미치게 그리워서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매일 꾸준히 시작하다 보면 그 작은 실천들이 차곡차곡 쌓여 어느새 내 인생을 변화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조용히 성실하게 실천해 보는 하루 보내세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죠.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오늘 하나씩 해 보겠습니다. 빈 스프라우트의 달달한 노래, 잔나비의 사랑의 이름으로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행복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아주 사소하고 작은 순간 속에서 기쁨과 고마움을 느낄 때 그것이야말로 향기처럼 다가오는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은 기쁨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마음으로 오늘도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맞아요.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더라고요. 오늘도 작은 감사 하나, 웃음 하나 마음에 담아 보겠습니다. 모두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헤이즈의 비도 오고 그래서 벤의 꿈처럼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이라는 단어가 유난히 새롭고 소중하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단단하게 채운 오늘은 견고한 내일을 만들고 그렇게 쌓인 날들이 모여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겠지요. 오늘도 좋은 것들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글을 읽으니 오늘 하루를 더 귀하게 느끼게 되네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오늘이라는 선물을 놓치지 않고 잘 보내야겠어요. 오마이걸의 다섯 번째 계절 범진의 인사 노래 듣고 왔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숨 고르며 커피 한 잔의 여유처럼 자신에게도 작은 선물을 주세요. 여러분 곁에 기쁨과 평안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이언티의 모르는 사람, 윤하의 사건의 지평선, 투어스의 마음 따라 뛰는 건 멋지지 않아 노래 들으면서 초아는 물러가겠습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보약 중에서 제일 좋은 보약은 웃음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자신의 행복을 찾으시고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